가추.
네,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오, 순수님들.
내가 탔지 진짜로.
갈아입고 오세요, 빨리.
아,
<laughs>
그러면 저기 한 바퀴 탈 동안 준비하고.
오늘 완전히 코미디 찍는 건데 씨. 나 타면은 아니 자전거가 다 앞에 껴 있어 스파이크랑. 아, 아깝다.
평페달로.
평페달을 타? 안돼 안돼 안돼.
슈즈 좀 닦아 좀.
네?
아, 까만색 슈즈인 줄 알겠어. 누가 보면.
제 거요. 더럽나요?
많이 더러운데?
여기는 양양 사이클 경기장인데요. 원래는 다다음 주에 MCT가 예정이 돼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양양 측에서 대회를 좀 8월로 미뤄달라고 해서 일단은 대회는 밀린 상태고, 사실은 그 공지가 뜨기 전날인가 전전날에 이제 100만 킬로 회원들이랑 같이 이제 MCT 코스를 선수들이랑 같이 돌아보기로 하는 시간을 준비를 했었는데 일단은 왔어요. <laughs> 일단은 왔고 MCT 코스를 3바퀴 정도 타볼 거고요. LX 팀의 공효석 선수랑 그리고 막내 선수 한번 같이 탄다고 하고, 장선재 코치님이랑 우정현 코치님 그 두 분의 서포트카 운영이 있을 계획입니다. 그거 종석이한테. 아, 나는 코치님 거 뺏었어. 아, 코치님.
야.
오늘 물 없이 자전거 타면 어떻게 될까라고 내용의 <laughs>
에? 저 코치님 거 뺏었어요. <laughs> 아싸. 여기 목 왜 안 발라요, 목.
어?
여기.
목이요?
목.
아, 괜찮습니다. 얼굴만 안 타면 됩니다.
얼굴만?
네.
얍얍. 소급.
이건 뭐야?
고급식 빵 같은 거래요.
진짜요? 무슨 아.
지금 이대로 자전거만 타시면 되잖아요. 국대 클래스 보여주시죠. <laughs> 클래스.
클래스. 야, 근데 진짜 나 타고 싶다.
자전거만 있으면 돼.
얘하고 얘가 타니까 타고 싶은데?
부소취재 대결을 하셔야죠. <laughs>
야, 타나?
내가 질 것 같아. 나 5분이래. 나 항상 5분대.
아니야.
5분대? 와.
난 6분대인데.
주세요.
오늘 그 공효석 선수라고 저희 팀 선수인데 완주가 목표라서 100만 킬로 라이딩에서 완주가 목표라서 내가 말했어요.
완주가 목표. <laughs>
흘리지 말라고. 100만 준비 많이 하고 왔다고. 그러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 되게 허리가 얇으시네요.
유니폼 이쁘네 이번 거.
허리 몇이세요?
저희 28, 29요.
진짜요?
네. 어떻게 되세요?
28, 29라고요?
네.
아니, 그러니까 허리 인치만.
네, 인치만.
아, 진짜요?
54kg야 54kg. 살 빠지면 53kg까지 가.
제 생각보다 이렇게 하면은 좀 예, 그죠.
얇아 보이네.
제가 좀 더 넓은 것 같네요.
전 100만 코치 옥국이.
옥국이.
우리나라 제일 오르막 잘 타는 친구.
오.
얘가 여기다. 여기는 그 김해건설공고 나와갖고 재작년도 고등부 그 주니어 그 트로드 DMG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서 남자 고등부 랭킹 1등 그 언더 부분. 예, 이시훈 선수입니다.
아, 다른 팀이야. 맞아. 다른 팀이라 100만 팀이 아니잖아. 그래서
하나, 둘, 셋. 예.
자, 오늘 안전하게 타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미소사이클링의 미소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대회가 열리지 않고 계속 미뤄지고 있는데요. 올해 마스터즈 사이클 투어도 마찬가지랍니다. 2월 창녕을 시작해서 3월 강진, 4월 나주, 5월 영주가 모두 취소되고 6월에 양양 MCT도 8월로 미뤄지게 되었어요. 100만 킬로 사이클 아카데미 팀원과 회원, 그리고 국가대표 사이클 출신 박선호 코치님과 선수 시절을 함께했던 공효석 선수, 그리고 climb을 정말 잘한다는 신인 이시훈 선수가 함께 달렸습니다. 모두 LX 사이클링 팀에 소속된 분들이고요. 백만이에 있으면서 이렇게 자주 선수들과 라이딩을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이날은 양양 MCT의 대회 코스를 달려봤는데요. 이 코스는 동호인 선수뿐만 아니라 엘리트 선수들도 실제 대회에서 달리는 코스이기 때문에 MCT 대회에 출전하지 않는 일반 라이더분들께는 참 특별한 경험이 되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이 들었어요. 참 경치가 좋거나 하진 않고 그냥 차가 많이 안 다니는 도로예요. 실제 대회 때는 4바퀴를 돌지만 이날은 3바퀴를 달렸습니다. 첫 바퀴는 다 함께 워밍업, 나머지 2바퀴는 레이스 형식으로 진행되었고요. 코치님들이 서포트 카를 운영해서 더 안전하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양양 대회 코스에서 가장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곳이 부소치재라는 오르막인데요. 평균 경사도는 6% 정도로 초반이 높고 점차 낮아지는 남산 정도의 오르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근차근 푸 빡빡 쓰지 말고 심장을 쳐잡고 심장마비 걸려. 왼쪽에 차 잡을 때 있으니까. 자, 예쁜 공주님들 다음부터 머리 내가 이거 따줄 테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말고 찰랑찰랑거려. 이거 바람정 안 좋아. 차근차근 좋아 좋아.
와, 박코치님!
몰아붙이면 안 돼, 몰아붙이면 안 돼.
박코치님! 와! 잠깐만 되는데. 와! 코치님! 형제! 박코치님 따라간다!
제 기준으로 5분대가 나오고요. 남자 동호인들은 4분대, 선수들은 3분대까지 나오는 곳입니다. 이 오르막 이후 구불구불한 테크니컬한 다운힐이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는 바람이 아주 강한 평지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 오르막에서 뒤처지지 않고 그룹과 함께 안전하게 넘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으로도 보면 항상 첫 고개에서 줄줄 흘러서 겨우겨우 붙거나 아니면 몇 명 안 되는 사람들과 달렸던 것 같은데요. 올해는 정말 잘해보고 싶었는데 대회가 얼른 열렸으면 좋겠어요. 주요 오르막인 부소치재를 위해서 그 전까지 힘을 아끼는 것도 중요한데 부소치재에 다다르기 전 짧은 오르막들이 있어서 실제 대회에는 힘을 아낄 수가 없게 돼요. 결국에는 모두가 다 똑같이 힘든 상황에서 얼마나 쥐어짜고 버티느냐가 관건인데 그나마 덜 힘들게 가려면 빠르게 오르막을 올라 그룹과 함께 넘어가야 한다는 이 역설적인 방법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언덕을 3번, 4번 넘어야 한다니 정말 듣기만 해도 끔찍하죠. 수많은 인터벌 그리고 힘든 오르막을 건너왔습니다, 지금. 근데 이제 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해요. 왜냐면 부소치재 다운힐은 꽤나 굽이굽이하고 또 위험한 구간이 꽤 있는데요. 실제로 대회 때 코너 하나를 돌면 선수들이 막 저기 넘어져 있고 또 하나 돌면 또 넘어져 있고 그런 내리막이거든요. 속도를 좀 받았다 싶으면은 위험한 코너가 또 나오고 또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라인 타는 것과 속도 조절에 관심을 좀 더 기울여야 하는 곳이에요. 대회 때는 양쪽 차선을 모두 써도 되지만 이번에는 모두 통제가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안전하게 한쪽 차선만 쓰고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내리막이 좀 테크니컬하다 보니까 내리막에 좀 자신이 없거나 좀 감속을 많이 하는 분들이 있다면 굉장히 앞그룹과 간격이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운힐을 조심조심 내려가면서도 또 빠르게 돌파해야 하는 그런 곳이에요. 오르막을 좀 빨리 내려왔다면 내리막을 내려가는데도 조금은 여유가 있겠죠. 서포트카를 운영해주신 장선재 코치님의 보호 아래 똥 역풍 구간을 아주 빠르게 돌파했습니다. 그냥 뒤따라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 눈에 안 보이는 바람의 벽을 서포트카가 뚫고 부숴가고 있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서포트카에서 멀어지면 어마어마한 바람 저항을 받아서 속도가 금방 내려가고 마는데요. 커다란 그룹과 함께 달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에서랍니다. 서로가 서로의 바람막이가 되어주는 거죠. 지금 앞에서 멋지게 끌어나가고 있는 언니는 최소연 선수라고 합니다. 여성 라이더 중에 가장 강하다고 할 수 있는데 요즘은 좀 안 타고 있다고는 하는데 안 탄 거 치고는 정말 잘 타더라고요. 아니, 역시 잘 타는 사람은 뭐가 다른 것 같아. 언니 스스로는 평지와 인터벌에 더 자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달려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그렇죠. 평지 정말 잘 끌어요. 그래서 저도 언니를 이어받고자 앞에 섰는데 와, 진짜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정말 정말 열심히 타도 저 앞그룹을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열심히 달리다가 힘이 딸려서 결국 따뜻한 서포트카의 품 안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정말 이렇게 그룹과의 간격을 좁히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파워가 필요한데요. 보면 볼수록 신기하고도 재밌는 cycling이죠. 이날은 박 코치님도 함께 달렸는데 와, 코치님이랑 이렇게 레이스처럼 달리는 건 정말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더 재밌었고요. 예전에 함께 달렸던 공효석 선수도 이렇게 챙겨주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보기 좋았어요. 선수님들은 훈련을 또 따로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동호인들과의 라이딩에서는 많이들 챙겨주시더라고요. 드디어 메인 그룹과 다시 만났습니다. 빠르게 거리를 줄여가기 위해서 소연 언니와 저도 힘을 아꼈기 때문에 선두에 서기로 합니다.
현재 저도 선두그룹에 속해 있는데요. 아까 서포트카의 리딩으로 겨우 붙었기에 망정이지 실제 대회였으면 영영 보지 못할 그런 그룹이었을 거예요.
아무래도 먼저 바퀴에서 힘을 썼기 때문에 좀 더 느린 페이스로 올라갔습니다. 그래도 서포트카의 도움 없이 진짜 열심히 올라갔어요.
내가 앞으로 머리 따라고 했어. 아, 뒤에 누가 온다. 좀 데려갈게. 잠깐만 기다려. 충분히 회복하고 있어요.
아, 저기 닿을 정도로 저렇게 가는구나.
아니, 아까 나 이것도
그니까.
성대 씨 여기 딱 붙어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전문이야. 지금 여기서 내가 브레이크 딱 밟아도 위로 딱 튕겨나갈 거지. 빡진 않아. 조심.
서포트카를 따라 한 번 더 달리는데 이번에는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간격이 잠깐 벌어진 사이에 순식간에 바람 저항을 받고 뒤로 날아가 버렸어요. 정말 날아갔다는 표현이 맞죠? 다행히 뒤따라오던 팀원들의 뒤를 물어서 피니시 지점까지 가게 됩니다. 저는 힘이 많이 빠진 상태라서 최대한 선두에서 재빨리 교대를 넘기거나 아니면 계속 뒤에서 로테이션을 받지 않고 그러면서 힘을 아끼면서 달리게 되었고요. 이렇게 저처럼 절대 파워가 낮은 여성 라이더들은 평지에서 더더욱 힘을 쓰기가 어렵습니다. 좋은 점이 있다면 체구가 작아서 조금 더 에어로하다는 것 뿐이죠. 결국엔 파워 싸움이기 때문에 힘든 건 마찬가지예요. 이제 피니쉬가 다가오고 있어요. 피니쉬는 양양공항길을 따라서 양양 사이클 경기장 앞까지 가야 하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 길이 나지막한 오르막이라는 점인데요. 그래서 더 힘든 곳이에요. 실제 대회였다면 온 힘을 다해서 오르막과 평지를 3번, 4번 견디고 그리고 마지막 젖먹던 힘까지 모아 모아서 라스트를 쳐야 하는 구간이에요.
야, 여기 이렇게 높았어.
정말 정말 힘들었지만 재밌었던 대회 같은 라이딩 이렇게 무사히 종료되었습니다.
스프린트 쳤어?
다 끊어졌어.
다 끊어졌어?
나 있는 데가 꼬리, 내가 있는 데가 꼬리.
저 다리가 제일 좋다.
딱 나왔는데 바로 나가겠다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
아, 힘 빼주신 거예요?
약간 이렇게 딱 보니까 여기 있길래.
아니, 생각보다 이게 꽤 높더라고. 대회 때는 밑에만 봐서 몰랐는데.
여기요?
네. 여기 올라올 때.
계속 지그시 오르막이에요.
워밍업 할 때 좋잖아요.
지그시가 아닌데. <laughs> 정말 회원들 그리고 LX 선수들까지 해서 탔는데 와, 진짜 대회처럼 격하게 탔어요. 경쟁적으로 탔고 다행히 날씨가 오늘 선선해가지고 괜찮았는데 대회가 실제로 열렸다면 얼마나 더 더웠을지. <laughs> 레이스만의 그런 짜릿함이 있고 대신 다치지 않아야 된다는 거. MCT나 다른 대회들이 언제 열릴지 모르겠지만 하루빨리 사태가 좋아져서 많은 동호인들이 땀 흘리고 같이 달리는 대회가 열렸으면 좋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
Close your eyes, what do you see? We could make it anywhere.